이겁니다. 그러면 상등은요, 단 지식을 지혜로 바꾸는 이지훈의 이지그룹 시작합니다. 자, 오늘 강의는 음, 이번 강의는 저번 강의에 이어서 우리가 헤르만 에빙하우스의 망각곡선이 있다고 했죠. 그래서 어, 열 개 중에서 한 시간만 지나도 다섯 개가 날아간다고 했습니다. 그것을 잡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? 반복학습이 필요하다. 망각을 이기는 유일한 방법은 반복뿐이다. 그래서 반복학습 오 단계가 있습니다. 그 오 단계가 바로 뭐냐면 이겁니다. 우리가 먼저 일 단계, 가장 먼저 반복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형상기억으로 남아야 됩니다. 동영상기억으로 남아야 됩니다. 그래서 몇 시간? 쉬는 시간. 수업 시간이 딱 끝났어. 그럼 쉬는 시간 십 분이잖아요. 그 쉬는 시간 십 분 동안 우리가 뭐 초등학생 같은 경우는 어 한 내용이 짧으니까 <clears throat> 한 일 분이면 돼요. 중학생은 이 분, 고등학생은 한 삼 분. 여러분들이 좀 고시생이나 아니면 성인들은, 성인들은 한 오 분, 한 삼 분이면 됩니다. 평균적으로. 한 삼 분이면 그 한 시간에 배웠던 것을 내용으로 쭉 훑을 수가 있어. 아, 이거 배웠지, 이거 배웠지, 이거 배웠지, 이거 배웠지, 이거 배웠지. 그러면 끊길 것 같은 그런 사진들이 동영상으로 연결돼요. 형상기억으로 연결이 됩니다. 그러면 그 형상기억이 쉬는 시간 한번 복습하잖아요. 그러면 언제 가냐면 아홉 시간 지속됩니다. 몇 시간 지속된다고요? 아홉 시간 동영상으로 연결이 됩니다. 그러면 집에 가서 아홉 시간 전에 반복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하루 복습을 하는 겁니다. 집에 가서 그날 배웠던 한, 일, 한 다섯 과목을 배웠어. 다섯 과목을 전부 다 쉬는 시간에 복습한 다음에 집에 가서 다섯 과목을 다시 총 복습하는 겁니다. 그러면 영상 그 동영상이 아홉 시간 지속되기 때문에 집에 가서 다시 한번 복습하잖아요. 그러면 아주 짧게, 아주 짧게. 왜? 선명하게 기억나는 상태에서 복습하기 때문에 너무 쉬워요. 다 기억나는 거 다시 한번 보는 거니까. 그러니까 또 반복이 됩니다. 그러면 끊길 것 같은 그런 동, 영상이 다시 연결이 돼요. 그러면 언제? 중복되니까 많이 연결됩니다. 얼마나 가냐면 구 일 갑니다. 구 일. 며칠? 구 일 동안 연결이 됩니다. 구 일 동안 생생한 기억 남아요. 뭐로? 동영상으로. 신비합니다. 그러면 세 번째 복습 언제 합니까? 그래서 일주일, 칠 일, 구 일이 가기 전 일주일에 복습하는 겁니다. 그럼 다시 세 번 반복하는 거잖아요. 아, 그러면 거의 기억나요. 거의. 그런데 이렇게 세 번 반복하잖아요. 그러면 사십, 사십 일 정도가 기억난다고 합니다. 사십 일. 그러면 한 달 총복합니다. 한 사십 일 가기 전에 한 달 동안 그 월, 그래서 월례고사를 보는 겁니다. 예전에는. 월례고사 있었어요. 그럼 한 달 총복습을 하자면 영원히 기억납니다. 이게 장기 기억에 저장이 됩니다. 그래서 그거 아십니까? 어, 육, 칠에 얼마죠? 육 곱하기 칠. 아, 설마 육, 칠에 그죠? 사십이입니다. 나도 모르게 튀어나옵니다. 안 튀어나왔다고요? 칠, 칠에 그렇죠. 사십구. 이것들이 튀어나와요. 근데 이거 우리 언제 배웠습니까? 초등학교 이 학년 때 배웠어요. 구구단. 근데 나도 모르게 튀어나와. 이게 왜 그렇습니까? 머릿속에 장기 기억 저장되었기 때문에, 때문에 그렇습니다. 당신의 전화번호 몇 번입니까? 가끔 자기 전화번호 헷갈리는 사람도 있어요. 근데 그 튀어나오잖아요. 왜냐하면 자주 사용했기 때문에 계속 반복, 몇 번 반복하다 보면 장기 기억에 저장됩니다. 응? 어머니, 아버님 성함이 뭡니까? 튀어나와요. 나도 모르게. 그게 장기 기억이에요. 그럼 한 수도 없이 반복했기 때문에 언젠가 기억나. 나도 없이 튀어나오는 거야. 그때까지 반복해주면 장기 기억에 저장됩니다. 마지막에 이렇게 저장되고 시험 때 총복습을 하잖아요. 그러면 시험 총량의 법칙이 있습니다. 이렇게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 반복한 공부량이 그냥 시험 전에 한 이 주, 삼 주 전에 몰아서 공부하는 것보다 훨씬 적어요. 기억난 걸 또 공부하니까 시간이 얼마 안 들어요. 그지만 효과는 월등하게 높습니다. 근데 시험 전날 한 삼 주 넘겨놓고 엄마 나 건들지 마. 독서실 끌어줘. 새벽 아침에 막 아침까지 공부해. 어 이거 뭐지? 피. 뭐 이런 식으로 공부를 했어. 성적은 안 나오잖아요. 날밤새서 공부해서 성적 안 나오잖아요. 이게 효과적이지 못한 공부 방법입니다. 그래서 공부량은 많은데 성적이 나오지 않는 방법입니다. 오 단계 반복학습 알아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망각을 이기는 반복학습이었습니다.